여러분 되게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힘내주십시오. 지금 여러분 공부하는 시간이 언제세요? 밤이십니까? 낮이십니까? 도서관에서 이어폰을 끼고 공부를 하고 계시나요? 아니면은 집에서 강의를 듣고 계신가요? 어쨌든지 간에 여러분들은 지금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모든 역량을 다 쏟아서 최선을 다해주고 계신 겁니다. 이런 노력이 여러분들을 꼭 합격하게 만들 겁니다. 우리 해보시자고요. 할 수 있습니다. 자, 예산 수립 편성과 관련되어진 얘기를 다뤄볼 건데, 여기서는 시험 문제 나오는 게 사실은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예산 모형이 나오죠. 예산 모형. 품목별 예산 또는 항목별 예산이라고 불려지는 LIB. 그렇죠. 그 다음에 자, performance budget PB. 그 다음에 기획예산이라고 불려지는 PPBS. 영기준 예산이라고 하는 ZBB라고 하는 네 가지 예산 체제를 여러분 빠짐없이 공부하셔야 돼요. 내용을 아셔야 되고 또 장점과 단점을 아셔야 되고 실제 예산의 형태도 여러분 머릿속에다가 담아 두셔야만 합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시죠? 이 예산 모형은요. 예산 모형은 예산을 공부할 때는 사회복지법인, 사회복지시설의 재무회계에 관한 규칙이 있죠. 그 내용도 시험에 같이 등장합니다. 우리 교재 안에 그 내용을 중간중간마다 잘 삽입을 해놨으니까 교재에 있는 내용만을 가지고 여러분들 꼼꼼하게 정리를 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실무적인 내용이에요. 현장에 가셔서, 사회복지사가 현장에 가셔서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내용이고 또 활용되어지어야 되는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야, 이거 꼭 필요한 거다. 그러니까 공부 제대로 한번 해보자 라고 하는 마음 가지고서 여러분 정리해 두십시오. 특히 각 예산의 특징 외에도 장점과 단점에 초점 두셔서 공부하셔야 돼요. 장점, 단점 구분 잘 돼 있으니까 하나도 빼놓지 마시고 여러분 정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 다음 시간 또 행복한 모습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우리 한번 화이팅 해봅시다. 화이팅! 자, 도서관에 있는 분들 화이팅 하지 마시고 화이팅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